재밌어? 자, 가까이 보자. 자, 아까 차는 좀 내가 살살 굴다가 점점 점점 강하게 굴렸는데요. 런타임도 괜찮고 차도 잘 굴러가는 것 같아요. 개뼈죠, 개뼈. 서보가 너무 문제예요, 서보가. 근데 서보가 너무 빨라도 문제예요. 왜냐면 서보 빠르잖아요? 그럼 아마 팍 돌아버릴 거야. 그치? 일부러 서보가, 근데 서보가, tensioner가, 어우, 서보 텐션 있는데, 위험한데, 이거? 강하면 툭 부릴 수 있겠다, 잘못하면. tensioner가 있어요. tensioner가 있긴 있는데, 그래도, 잘 안 망가지게끔 해야 돼요. 자, 살살 해보세요. 자, 마지막 점프 같은 거 한번 해보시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콤프레셔도 한번 풀어봐야죠, 콤프레셔. 점프 잘할 수 있을까요? 그렇지, 살살 해야 되죠. 한 번 더. 점프 살살. 점프 살살 나올까요? 오케이. 자, 아까 흙에서 할 때, 좀 어려웠거든요? 우리 한번 일반 유저들이 흙에서 할 때 어떨 건지. 팍 돌 거예요. 그쵸? 돌아버리죠? 차 돌죠. 그쵸? 그러니까 직진 잡아놓고 코너 틀면 안 돼요. 직진 잡아놓고 당겨야 될 거야, 아마. 직진 잡아놓고 당겨야 될 거고. 그래서 살살 당겨놓고. 그러니까 살 쭉 직진 잡아놓은 상태에서 쭉 당겨야 될 거예요. 오케이. 배터리 없지? 오케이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지금 한 7분 울렸는데 배터리를 개봉하지 않고 그냥 바로 주행 안 하고 바로 한 거거든요. 7분 정도면 런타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자, 오케이. 콤프레셔로 하면서 콤프레셔 되는지 볼래? 2륜이에요. 2륜인데도 이 정도면 메가, 아니야, 뭐지죠? 저거 뭐냐. 그 착한 세비지를 해가지고 좀 판매율이 많아질 것 같습니다. 야, 잠깐만, 이거 와보세요. 와, 대박. 진짜 세비지 왔다. 세비지!
미니인데 이것도?
예?
이것도 미니인데?
예, 세비지예요. 오, 우와. 바퀴 큰 거 하셨군요. 와, 세비지가 비슷해. <laughs> 여러분, 세비지 알죠? 50만원짜리 세비지의 5분의 1 가격. <laughs> 5분의 1도 안 되는 가격에 여러분, 제가 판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꼬마세비지, 알씨라이프 검색에다 꼬마 세비지라고 검색하시고요. 주행은 하면 좀 그러겠죠? 아무래도 뭐 얘는 사륜에다가 뭐 쇼크도 좋잖아요. 그 쇼크도 좋은데 가격이 좀 비싸죠. 아무래도 얘는 가격이 싸요. 오케이. 자, 콤프레서 틀면서 청소 마무리하겠습니다. 자, 빼주시고 청소. 들어주고 청소. 먼지 묻으니까. 자, 이제 내려가세요. 자, 바디 벗기고, 바디 벗기고. 여러분, 콤프레서 있으면 하면 돼요. 뭐 좋은 일 있으려나요? 까치가 오네요. 까치, 까치. 10월 16일인가 오늘?